여러분, 스포츠경향
구독 많이 해주세요.
반짝반짝 빛나는 다이아 여러분들 모셨는데요.
둘, 셋!
Do it amazing DIA. 안녕하세요, 다이아입니다.
저희 다이아가 10개월 만에 컴백을 하게 됐는데요. 이번 앨범 타이틀곡은 바로 우우라는 곡입니다. 좋아하는 사람을 보고 감탄사를 내뱉는 우우라는 단어를 써서 가사로 귀엽게 표현을 했는데요. 아주 포인트 안무가 매우 중독적인 노래니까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잘 쳐도 조금 무서워 못 점프를 안 되시구나.
맞잖아.
이러지 마, 해지지 마. 너 때문에 내가 힘들 때면 나를.
이건 어려운 건 없는데 약간 귀여운 거보단 섹시한 느낌을 내야 돼서 그 느낌을 좀 이렇게 표정이랑 이런 거를 섹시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다리를 이렇게 안으로 하면서 쓸고, 네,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서 어깨 탁, 다시 쓸고 이쪽 어깨 탁,
네.
그 다음에 내려가세요. 이렇게 쓸면서 내려가시면 돼요. 내려가시고 그리고 이렇게 모으세요. 이렇게 쓸면서 모으시고 좀 왼손이 네, 이렇게 쓰시고 누워야 돼요.
왼손이 위로 가게.
<laughs> 이렇게 누우시고 다리를 펴고 한쪽 다리를 이렇게 그 오른쪽 다리를 접으시면 돼요.
여기를요?
네.
네.
그리고 <laughs> 엉덩이를 섹시한 눈빛으로 쳐다보면서 세 번을 치면 돼요. 하나, 둘, 셋. 치고 돌아요. 돌고 그리고 일어나세요.
이렇게.
그리고 탁.
너무 어려우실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어려우신가요?
아, 제가 바닥에 눕는 게 처음이라서 되게 당황스러워요.
다시. 아, 진짜요? 이렇게, 네, 이렇게 쓰시고 이쪽으로 손허리 하고 어깨 탁.
하나.
다시 반대쪽으로 하고 반대쪽 어깨 탁 쓰시고, 네, 아직 네, 그 다음에 내려가세요.
네네네.
그냥 누우세요. 이렇게 그 손을 이렇게 크로스를
왼손이 위에.
왼손이 위에.
왼손을 위로 네, 하시고 내려가요.
네.
내려가시고 이쪽 오른쪽 다리 잡으세요. 그 다음에 엉덩이 세 번. 하나, 둘, 셋 하고 돌아요.
돌아. 일어나면 돼요.
네, 그리고 일어나고
일어나서 이거 가운데지.
손 탁, 탁.
그리고 멋지게 돌아서 걸으시면 돼요.
5,
6, 7, 8. 이렇다 치마타 해지 모으고 치마 내려가.
앉아요. 모아 모아 모아. 모아. 하고 지마테 또 내려가요.
치마 타. 너 때문에 내가 돌아요.
돌아. 일어나요.
때면
나를.
생각을 하지 않으면 돼요.
네. 네. 최고 난이도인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어려워.
뒤에도 어려운데. 5, 6, 7, 8. 이렇다 치마타 해지 치마 타. 너 때문에 이쪽 다리 펴주시면 돼요.
내가 여기를 들고.
네, 이쪽을 끼시고.
아니. 네.
아, 네, 여기
여기는 이쪽 무릎이 바닥에 닿으면 좋아요. 아, 여기가요? 네, 이렇게. 이게 더 예쁘거든요.
각선미를.
아, 그래서 세 번 치고 네.
너 때문에 내가 힘들 때면 일어나고 나를 때 나를.
돌고 바로 일어나는 거예요, 바로. 네. 그리고 멋지게 돌아서 뒤로 걸어가면 돼요.
네.
네, 끝입니다.
이게 다리가 이렇게 착 누워서 이렇게 될 때 다리랑 손이랑 같이 탁.
아, 이렇게 내려가서 숨차 이렇게 숨차 숨차. 네.
이거 근데 안무보다도 그냥 표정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섹시하다 이런. <laughs> 네, 화이팅! 둘, 셋.
둘, 셋, 넷. 일어 뿡 치마 뿡 해지 수 치마 탁 때문에 내가 돌고 힘들 때면 나를
너 때문에 내가 때면 나를 하고 멋지게 돌아서 오케이.
네. 이게 원래 속도대로 하시는 거죠, 지금?
좀 더 빨라요, 노래 들면.
아, 진짜요?
<laughs> 원래 속도로 하겠습니다.
네.
5, 6, 7, 8. 이렇다 치마타 해지
수 치마
타. 너 때문에 내가 돌고 힘들 일어나요. 나를.
끝.
잘하시는데? 너무 잘하시는데?
제가 이렇게 했다가 또 뒤에 배우고 까먹는 경향이 있어서.
아, 그럼요. 어떻게 한 번에.
그럼 일단 표정으로 그냥 해주시면 돼요. 일단 약간 각도를 좀 이렇게 고개를 당기고 눈을 살짝 풀어주시고 웃음기 없는 얼굴로 돌아가 주시면 돼요. 섹시하게.
오묘하게 웃어주시고.
미친 사람 같아 보이는데.
제가 웃기라기보다는 비장한 미소 같은 미소를 지어주시는.
아, 그건.
자, 이번에 배울 안무는요, 댄스 브레이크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스타트가 제일 중요해요. 5, 6, 7, 8에 시작을 하는데요. 이때 저 친구처럼 이렇게 5, 6, 7, 8 이렇게 나 이제 시작한다 이걸 알리는 이렇게 5, 6, 7, 8 하고 왼쪽 어깨부터 올려줘요. 손을 박수를 치면서 하나, 둘, 네, 하나, 둘, 맞아요. 지금. 네, 어깨를 양쪽으로 이렇게. 네, 근데 그걸 왼쪽부터 올려주세요. 하나, 둘, 네, 그렇게. 근데 발은 오른쪽을 차요. 네.
방향이 맞는 한번 해볼게요.
방향이, 네.
이거 이렇게.
네.
이거 동시에 어깨 왼쪽에 올라오는 동시에 바로 차시면 돼요.
1 and 2, 그 다음에 반대쪽 차면서 X. 3, 4. 팔을 놔두는데 3, 4. 네. 이때 시선은 이렇게 손끝을 바라봐 주시면 돼요. 자신감을 갖고 하시면 돼요.
네네.
시작. 1, 2, 3, 4. 네, 맞아요.
네.
지금 맞아요. 여기서 팔을 파도로 한번 쳐주세요. 네, 파도. 네, 맞아요. 그거.
아, 이거예요?
네.
<laughs>
여기서 다리를 끌어오면서 파도. 네. 그 다음에 다리를 꼬아야 돼요. 7. 그때 화이팅. 7. 턴. 네. 다리를 꼬은 이 손을 이렇게 내리면서 턴을 한번 더 주시면 돼요. 네, 네, 그렇게.
네.
5, 6, 7, 8. 오른발, 왼발, 파도, 화이팅!
오른발, 왼발, 파도, 화이팅.
그 다음에 넘어가 보세요.
네. 아, 더 있는 거예요?
네.
네.
그 다음에 다리는 하나, 둘, 셋, 넷.
얼마 안 남았어요.
네. 바깥으로 이거 고무줄뛰기 하듯이 다리를 이렇게 들어주시면 돼요. 그때 이제 골반을 하나, 둘, 셋, 넷.
다리가 들릴 때마다 이거 쳐주시면 돼요.
네 번만 쳐주시면 돼요.
네.
시작. 1, 2, 3, 4. 그죠? 여기는 그 다음에 5, 박수.
네네. 여기는 괜찮아요.
박수 치고 7, 8. 마무리 끝. 그리고 처음부터 하면 5, 6, 7, 8. 오른발, 왼발, 파도, 화이팅!
오른발, 왼발, 파도,
하고 하나, 둘, 셋, 넷.
바로.
3, 4.
이게 노래 들으시면 못 보실 것 같아요.
이거보다 훨씬 빨라가지고.
아, 네. 네.
원래 박자보다 살짝 느리게 해볼게요. 5, 6, 7, 8, 1, 2, 3, 4. 파도 파이팅! 오른발 왼발 박수 7, 8. 좀 빠르죠?
네.
원래 박자 이거보다
아, 진짜요? <laughs> 어떡해.
이게 들어갈 때만 하시면
네, 거기만
이게 자꾸 왼발이 나가는 거예요.
그럴 수 있어요. 무조건 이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요? 네.
네. 5, 6, 7, 8, 1, 2, 3, 4, 5, 6, 7, 8. 오른발 왼발 박수. 네. 된 것 같은데요?
아닌 것 같아요.
아니요, 됐어요.
그 하도 오른발 이것만 기억하시면.
네, 거기만 하시면 됐어요.
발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5, 6, 7, 8, 1, 2, 3, 4, 파도. 할 수 있습니다. 괜찮아요.
네, 할 수 있어요. 네.
화이팅! 생각이 빠르신 것 같아요.
근데 스피드가 진짜 빠르신 것 같아요.
5, 6, 7, 8. 오른발 왼발 파도 파이팅! 오른발 왼발 박수 7, 8. 잘하시는데요?
파이팅!
파이팅!
저는 이거
생각하기보다 몸이 움직이는 대로 그냥 가시면 돼요.
네네네.
자, 다음은 저희 안무의 가장 포인트 양양펀치 댄스를 알려드릴 차례인데요.
네.
일단 손은 야옹이처럼 여기서 이렇게 약간 몸을 트시면 이렇게 두 손이 보이죠?
네.
이거를 이렇게 흔들어주세요. 이렇게. 저 휘젓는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약간 야옹야옹 이렇게. 네, 손목 스냅을 잘 이용하셔야 돼요. 여기서 이제 골반이 나오죠? 오른발을 살짝 앞으로 내밀고 엉덩이를 이렇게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골반이 나갈 때는 왼손 손목이 올라가고 이거를 교체해 주시면 돼요. 네, 그렇지. 그렇습니다. <laughs> 왼손 먼저 위로예요. 시작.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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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비, 우에서 멈춰주세요.
멈췄죠?
네. 그 다음에 엉덩이를 한번 치고 그다음에 뒤로 갈 건데요.
문워크.
이때 허리를 완전 S자로 내려주세요. 섹시하게. 우.
누가 나를 뒤에서 끌어당긴다.
네. 이렇게 내밀고 있던 다리를 뒤에서 갑자기 이렇게 쑥 당기는 거야.
네, 맞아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건데 이제 상체를 이렇게 허리를 이렇게 섹시하게. 네. 네, 그래요.
상체를 조금 더 숙이시면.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그러면 90도가 될 때까지 숙인다고 생각하시고.
더요? 네.
3, 4, 5, 6, 7, 8,
숙이고,
우, 불어서 우. 네, 이거를 우, 그러니까 down, up, down, up인데 down, up, down, 엉덩이. Down, 입술, down, 엉덩이. 입술.
그냥 다리를 올린다고 생각했어요.
네.
왼쪽 다리를 이렇게 들어주시면 돼요.
네. 올릴 때마다 입술 한 번씩 나가요. 입술, 엉덩이. 시작. 1, 2, 3, 4, 5. 엉덩이 뒤로 돌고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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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입술 엉덩이.
네.
한 번씩.
네.
네.
5, 6, 7, 8. 1, 2, 3, 4, 5, 6, 7, 8.
그래서
엉덩이. 아, 뭐야. 죄송해요.
베이비.
입술 엉덩이.
이썸이 엉덩이.
걸어갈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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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걸어가면 이상하니까 이렇게.
손목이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아, 맞아요.
그렇게. 그렇게. 5, 6, 7, 8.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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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우. 엉덩이 7, 8.
베이비 베이비. 그래서
입술, 엉덩이. 오, 잘하신데요?
오.
제일 빨랐어.
이거 빨리 해야지.
네, 이거 빨라졌어.
이거 빨리 해요. 이거 생각 없이 해야 돼요.
이것보다 빠른 거죠? 네, 살짝 빨라요. 네. 조금 원속도대로.
네네.
볼게요. 5, 6, 7, 8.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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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우. 엉덩이 7, 8. 우, 입술, 엉덩이.
오, 잘하신 맞아요.
오, 아, 이렇게.
이거
네. 이거 두 번, 두 번 하시면 돼요.
네네.
5, 6, 7, 8. 엉덩이 7, 8. 입술, 엉덩이. 엉덩이 7, 8. 입술, 엉덩이.
빨리 타, 빨리 타.
5,
5, 6, 7, 8.
와!
완전해요?
네, 저희 진짜 마음 같아서는 4.9점까지 드리고서는 저희가 진짜 버스킹을 너무너무 보고 싶었지만 너무 습득력도 빠르시고 잘하셔가지고 짱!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안무를 알려드려봤는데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니까 많이 많이 따라해주세요.
네. 학생으로 와주신
하은 기자님.
하은 기자님께서 너무너무 열심히 따라해주시고 아까 배우면서 약간 울 것 같으셨어요.
아, 맞아.
너무 네.
그래서
마음이 너무 잘 따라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많은 분들도 저희 안무 보시고 많이 따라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다이아 우우 많이 사랑해주세요.
둘, 셋.
To Amazing DIA 지금까지 다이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